엄마 요거는 우리 짱돌입니다. 짱돌이. 예, 촌에 혼자서 크는 개입니다. 저희 밭에 반열해 놓고 요거는 아궁이 불 떼는 데입니다. 불 떼는 데인데 제가 어제 제주에서 나왔습니다. 제주에서 나왔는데 제주에서 한참 얘기를 했어요. 우리 이제 짱돌이를 혼자 놔놓으니까 이 와이어로 해놓은 줄까지 끊어가지고 사고를 치네요. 동네 나가 오만 사고 다 치고, 짱돌이 앉아. 그래 요놈을 이제 제주도로 보내기로 했습니다. 제주도 동생한테 가면은 그 마당도 넓고 그거는 사람이 사니까 관리를 할 수 있고, 우리는 뭐 제가 빨리 올라와 보이 일주일에 한 번 올라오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돼요. 관리 제대로 안 되고 이놈은 또 이놈대로 밥은 자동으로 나오지만 아이고 물도 겨울 때 얼고. 그래 결국 결정했습니다. 제주도로 보내기로. 짱돌아 제주도 가자. 그래 포항에 비행기 화요일 예약했습니다. 예약해가지고 우리 짱돌이 보내려 하는데 좀 마음은 안 좋네요. 오늘 또 올라오니까 뭐 와이어 끊어가 엉마 그래가 동네 돌아다니는 거 동네 어른들이 잡아가 묶어놨던데, 아이고 지도 뭐 우리 오면 좋다고만 난리를 치기다가 우리 가면 또 동네에서 한 30분 운답니다. 갈 때 되면 뭐 가는 거 눈치채 가지고 눈물만 글썽글썽 해가지고 걔한테 미안해 가지고 저도 뭐 주기는 싫은데 그래도 뭐 딴 사람 주는 것보다 동생한테 주는 게 안 낫겠습니까? 잘 키워줄 끼고 요놈도 동생을 잘 따르고 하니까 결론적으로 짱돌이를 보내기로 했습니다. 이제 우리 집에서는 내일 모레 이틀 보고 나머지는 짱돌이를 못 보겠네요. 이제 제주도를 내려가야 볼 수 있고 저도 좀 그립겠네요. 짱돌아, 발, 발, 아저씨 발. 아이고 고맙디. 삼촌한테 가서 잘 살아. 아이고 고마워. 너무 잘하네 우리 짱돌이. 따뜻하지? 요 불 때니까. 앉아. 아우 착해라.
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 짱돌이한테는 미안하네요.